안녕하세요. 오늘은 화폐의 시간가치라는 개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폐의 시간가치가요, 어, 처음 본 학생들은 이게 수학도 아닌데 조금 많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학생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잠깐 살펴봤었는데요. 기업의 가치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미래의 현금 흐름을 그죠, 할인한다. 그죠? 현재 가치하는 표현을 배웠었잖아요. 그래서 기업 가치를 평가하기에 가장 중요한 개념 중 하나니까요. 한번 기초적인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우리가 배울 것은 화폐의 시간가치의 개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화폐의 시간가치에 있어서의 개념과 이러한 화폐의 시간가치가 발생하는 이유에 대해서, 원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폐의 시간가치 개념과 발생 이유 원인입니다. 이때 화폐의 시간가치라는 개념은요, 화폐라는 게 돈이잖아요. 돈이라는 게 시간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진다는 개념이 화폐의 시간가치라는 개념입니다. 개념. 음. 동일한 현금 흐름인데요. 현재의 만 원과 일 년 후의 만 원이 가치가 틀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현재 시점에서 만 원의 가치와 일 년 후 시점에서 만 원의 가치는요. 만 원의 가치는 같나요? 다르나요? 어? 현재 만 원이나 일 년의 만 원이나 같은 거 아닌가요? 그렇다면 여러분 입장에서 현재 만 원 가질래요? 일 년 후에 만 원 가질래요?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모두 다 현재의 만 원을 선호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둘 간의 가치가 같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일 년 후에 내가 좀 더 줄게. 일 년에 만 백 원을 줄게. 아, 그래? 그래도 나는 현재 만 원을 가질 거야. 그래? 그럼 만 오백 원, 일 년에 내가 오백 원 더 줘볼까? 음, 그래도 나는 현재 만 원이야. 그렇다면 일 년 후에 내가 천 원을 더 줄게. 그렇다면 나는 현재 만 원과 일 년 후에 만 원이 같은 가치가 된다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면요, 얼마를 더 준 거예요? 얼마를 더 줬죠? 그죠? 천 원을 더 줬죠. 천 원. 금액적으로 천 원을 더 줬죠. 이 천 원을 뭐라 부를까요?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이 은행에 만 원을 예금하잖아요. 그러면요, 은행에 만 원을 예금하면 뭐가 있어요? 그래서 이자가 있죠. 이자. 이자가 그죠? 천 원이 더 발생한 거죠. 우리 이 천 원을 뭐라 보냐면 이자라는 개념을 사용하고요. 그러면 비율을 봤을 때는 만 원에 있어서의 천 원이니까 몇 퍼센트죠? 십 퍼센트죠. 이 십 퍼센트를요, 우리가 이자율이라고 부르는 거죠. 이자율이라고 이렇게 부르는 개념이 되겠습니다.